안녕하십니까. 오월 사일 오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대선을 삼십 일 앞두고 전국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어차피 대통령은 이재명이라는 어대명이 대세론을 형성하고 있었죠. 그런데 대법원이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항소심을 파기환송시킨 이후 분위기가 지금 이제 급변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에서 파기환송을 선고하고 고등법원에서 파기환송심의 속도를 내면서 판세가 출렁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이나 민주당 입장에서 볼 때 올 것이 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요리조리 잘 피해 다녔죠. 그렇지만 대법원의 이번 선고는 돌이킬 수 없, 아, 돌이킬 수 있는 수준의 파장이 아닙니다. 그러자 아, 민주당은 선거 전에 최종 판결이 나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조희대 대법원장은 물론 대법관 전원을 탄핵하고 파기환송심 재판부도 탄핵하겠다. 아, 이렇게 지금 엄포를 놓고 있습니다. 엄포에 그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대선 전에 절대로 선고를 내리지 못하도록 해놓고 선거에서 이기면 거부권 행사가 없어진 상태에서 법을 개정해서 이재명의 죄를 모두 없던 것으로 해버리겠다는 것으로 해버리겠다는 것입니다. 이야말로 입법 쿠데타이고 내란 행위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당장 중도층 민심이 출렁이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해 대법원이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을 선고한 이후 표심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중도층 표심은 더욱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론조사 기관 리서치뷰가 지난달 삼십 일부터 지난 이 일까지 사흘간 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해서 삼 일 발표한 여론조사 결과 분위기가 뒤집어졌습니다. 만일 국민의힘 후보를 포함한 제삼 지대 단일화가 성사되어 민주당 후보와 대결할 경우 누구를 지지하겠느냐, 아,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깜짝 놀랄 결과가 나왔습니다. 민주당 후보를 지지하겠다는 사람이 사십삼 퍼센트, 국민의힘과 제삼 지대 단일 후보를, 후보를 지지하겠다는 응답이 사십칠 퍼센트로 역전됐습니다. 기타 후보가 사십 퍼센트, 어, 없음 모름이 육 퍼센트였습니다. 후보 이름을 빼고 정당만 넣어서 조사한 결과 국민의힘과 제삼 지대 후보가 단일화하면 이기는 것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민주당 후보는 연령별로는 사십 대, 오십 대, 지역별로는 경기 인천과 호남에서만 오십 퍼센트를 넘기면서 앞서 나갔고 나머지 전 연령대와 전 지역에서 제삼 지대 단일 후보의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를 넘기면서 앞서 나갔습니다. 양진영 후보 이름으로 여론조사를 했을 때와는 완전히 딴판인 것입니다. 이 조사는 지난 일 일 대법원의 이재명 후보에 대한 유죄 취지 파기환송 판결과 이 일 한덕수 전 총리의 출마 선언이 부분적으로 반영된 결과입니다. 지금쯤 더 벌어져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법원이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상고심에서 파기환송을 선고하기 이전부터 민주당 지지층과 중도층의 민심은 큰 괴리를 보여왔습니다.
엠브레인 퍼블릭, 케이스탯 리서치, 코리아 리서치, 한국 리서치 이 네 개 여론조사 기관이 지난달 이십팔 일부터 삼십 일까지 사흘간 남녀 유권자 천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전국 지표조사 결과에 따르면 차기 대통령감으로 가장 적합한 인물이 이재명이라는 응답이 민주당 지지층에서는 팔십구 퍼센트로 조사됐는데 무당층, 그러니까 지지정당 없음과 모름, 무응답, 무응답 이 무당층에서는 십삼 퍼센트로 뚝 떨어졌습니다. 무당층의 경우 없다는 응답이 삼십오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그 외 다른 사람이나 모름, 무응답이 십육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 대선 후보 호감도 조사에서는 민주당 지지층에서는 이재명에 대한 호감도가 구십이 퍼센트로 높았으나 무당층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는 호감이 가지 않는다는 응답이 육십구 퍼센트로 호감이 간다는 십구 퍼센트를 압도했습니다. 이재명의 확장성을 기대할 수 없다는 결과인데 지난 일 일 대법원의 파기환송 선고로 이재명에 대한 비호감도는 아마 더욱 높아졌을 것입니다. 아직 두 가지 핵심 변수가 더 남아 있습니다. 서울고등법원이 이재명의 파기환송심을 대선 이전에 선고할 경우 이재명은 그야말로 추락을 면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대법원의 재상고심 결차, 절차가 남아있기는 하지만 파기환송심에서 백만 원 이상의 형을 선고받으면 대법원에서 최종적으로 뒤집어질 가능성은 제로입니다. 이제 국민들도 그 정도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대선 전 재상고가 선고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파기환송심 재판부의 선고를 사실상 최종 선고로 받아들일 것입니다. 국민들이 대선에서 당선돼도 곧바로 대통령직을 상식, 상실해, 상실하게 될 후보를 선출하지는 않을 것이고, 또 만약에 이재명이 당선된다고 가정했을 경우의 혼란상을 국민들이 용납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또 다른 변수들이 있습니다. 대법원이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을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시킨 이후 민주당이 아무렇지도 않게 헌정질서를 무자비하게 파괴시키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좀 이따가 말씀드릴 텐데 어쨌건 여론의 질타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핵심 변수는 중도 보수 진영의 단일화입니다. 국민의힘 후보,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진작부터 단일화에 대한 의지를 다져왔고 한덕수 대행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새미래민주당 이낙연 상임고문 역시 빅텐트의 의욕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서도 국민의힘과 자유우파 후보들 간의 단일화 여부는 앞으로 남은 핵심 변수로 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재명이 심하게 흔들리게 되면 반이재명 후보 단일화가 오히려 느슨해질 가능성도 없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할 부분이죠. 이와 함께 탄핵 찬성 세력과 탄핵 반대 세력 간의 알력이 다시 폭발할 수도 있습니다. 국민의힘 후보 경선에서 한동훈 후보를 지지했던 사십삼 퍼센트 정도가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완전한 단절을 요구하는 등 반윤석열 색채를 심하게 드러낼 경우에도 후보 단일화 효과가 반감할 수 있지 않을까 우려스럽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반 이재명에 대한 욕구가 훨씬 더 절박한 것 또한 사실입니다. 어쨌거나 여론조사 결과만 놓고 볼 때는 제삼지대 후보에게 상당한 기대를 걸고 있는 여론이 확실해 보입니다.
하지만 반이재명에게만, 아, 반이재명 분위기에만 기대서는 안 됩니다. 반이재명은 그야말로 확장성이 없는 이슈이고, 어, 이재명이 죽었다 깨어나도 받아들이지 못할, 만약에 이재명이 패배를 직감하게 된다면 또 받아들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뭐 거짓말이라고 가짜라고 봐야 되겠죠. 어쨌거나 시대 전환을 위한 임기 단축 개헌과 이를 성사시킬 과도정부 거국 내각 등의 이슈를 부각시켜야 됩니다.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 등만 기대하다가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 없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개헌과 거국 내각 등으로 이재명을 제외한 모든 세력을 연대시키는 드라마를 엮어내야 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반 이재명 연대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대법원의 이재명 선거법 파기환송은 민주당의 온갖 자책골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미 파기환송과 전혀 무관한 최상목 경제부총리를 탄핵했습니다. 경제위기 상황에서 더군다나 권한 대행을 넘겨받아 관세 협상 준비, 준비도 주도하고 또 대외관계를 끌고 나가야 할 최상목 부총리를 탄핵시킨 것이 첫 번째 패착이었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이재명은 자신은 모르는 일이고 당에 떠넘기고 있지만 그걸 모르는 그 이재명의 그런 말에 속을 국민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심우정 검찰총장의 탄핵안도 본회의에 보고됐습니다. 심 총장의 탄핵은 이재명의 선거법 항소심 무죄 선고 이후 하루 만에 상고를 하고 또 상고 이유서도 신속하게 제출했던 검찰에 대한 보복으로 읽혀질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핵심은 민주당 초선 의원들의 모임인 더민초가 조희대 대법원장을 탄핵하겠다고 공식 발표한 것입니다. 노종면이 전날 나중에 후회할 짓 하지 말고 욕을 좀 듣더라도 할 일을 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사실상 판사 탄핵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노종면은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국면에서도 내각 총탄핵으로 국무회의를 마비시켜버리고 국무회의 권한을 국회의장에게 이양하도록 하자고 주장한 강성 친명입니다. 결국 민주당 초선 의원들이 기자회견을 열어서 조희대 대법원장의 탄핵을 촉구하면서 지도부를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사법 쿠데타를 일으켰다고 합니다. 피고인을 재판한 것이 사법 쿠데타라면 민주당은 오래전부터 입법 쿠데타를 벌여왔습니다. 민주당은 현 상황을 대한민국 사법정의의 심각한 위기로 규정하면서 조희대 대법원장의 탄핵 당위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심각한 위기라는 말은 맞죠. 어, 우리법 연구회 소속 회원들이 법원 내 요지를 독식하면서 사법부가 좌편향으로 완전히 기울었습니다. 그리고 민주당이 지금 정치권이 사법부를 완전히 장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법부의 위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정진욱 의원은 좌파 대법관 두 명을 제외하고 이번에 파기환송에 찬성한 대법, 어, 대법관 열 명을 모두 탄핵하자 이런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사건 기록 칠만 페이지를 며칠 만에 어떻게 다 읽었느냐, 아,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졸속, 졸속 재판이고 조희대 대법원장이 시키는 대로 재판을 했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법관에게 배당된 재판이 작년 한 해 일 인당 오천 건이라고 합니다. 그 많은 재판 기록을 어떻게 다 읽으라는 말입니까? 그걸 또 왜 다 읽어야 합니까? 몇백 명의 증인 기록을 대법관이 왜 일일이 다 읽어야 됩니까? 핵심적인 부분만 체크하면 되죠. 그런 거 하라고 연구관 수십 명 두고 있는 것 아닙니까?
뿐만 아닙니다. 민주당은 파기환송심 재판부가 너무 신속하게 재판한다면서 당장 기일을 취소하라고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사법 쿠데타, 조희대 대법원장의 사법 쿠데타에 동조하는 것으로 간주하겠다고 합니다. 파기환송심 재판부 역시 탄핵하겠다는 말입니다. 이재명 하나 살리자고 아예 사법부를 폭파시켜버리려고 합니다. 미쳤다는 표현밖에는 할 말이 없습니다. 이런 것이 바로 헌정질서 파괴이자 내란입니다. 민주당은 오늘 의원총회에서 해당 주장들을 논의할 예정인데 항상 강경파들의 목소리가 높았던 점을 감안하면 받아들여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지도부가 받아들인다면 이재명의 오케이 사인을 받은 것으로 보면 됩니다. 좋습니다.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사법부도 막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최대한 파기환송심 재판을 서둘러서 이재명에게 집행유예 꼭 꼬리, 꼬리표를 떼어내고 아예 실형을 선고해야 됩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이재명을 제대로 생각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은 이제 대한민국의 헌정질서를 위협하는 흉기가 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민주당은 이미 이재명이 당선되면 현재 진행 중인 재판이 중단, 중단되도록 하는 형사소송법 개정안까지 발의했습니다. 대선에서 승리해 거부권이 없어지는 즉시 개정안을 통과시켜서 이재명을 재판으로부터 해방시켜주자는 것입니다. 또 대법관을 현재의 열네 명에서 서른 명으로 대폭 확대해서 사법부를 완전히 장악하겠다는 의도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현재의 대법관 열네 명 가운데 열 명이 중도 우파 성향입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마음대로 할 수, 할 수 없으니까 대법관을 아예 서른 명 정도로 늘려잡아서 모든 것을 자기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그런 환경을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삼권 분립이 더 이상 필요 없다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입법부가 모든 것을 장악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아, 이번 대선이 끝나면 사법부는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재명 하나 때문에 나라가 엉망진창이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